안녕하세요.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신차 패키지 시공은 벤츠 지엘이 사백 쿠페 차량의 신차 패키지 작업인데요. 썬팅과 PPF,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셨답니다. 그런데 제가 썬팅 시공 과정을 못 찍어 바로 PPF 시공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사용하는 PPF 필름으로는 지벤트사의 PPF 필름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브랜드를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고성능을 자랑하는 PPF 필름이기 때문입니다. 지벤트사의 PPF 필름은 저황변과 고광택, 뛰어난 발수력, 삼 초 자가 복원 성능을 자랑하는 진정한 self healing PPF 필름인데요. 이렇게 고품질의 PPF 필름을 저희 코카몰에서는 컴퓨터 재단으로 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자체 개발한 데이터로 시공을 진행하기 때문에 오직 저희 코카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초입체 정밀한 퀄리티의 PPF 시공은 영상 끝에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시공은 유리막 코팅 시공인데요. 저희 코카몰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시면 광택 전문가의 기본 탈지 광택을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아무리 신차라고 해도 장기스나 swirl 마크가 있기 때문에 광택 작업과 함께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셔야 합니다. 벤츠 지엘이 사백 쿠페 차량에 시공된 유리막 코팅 제품으로는 뛰어난 발사각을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소재의 카스코트 제품으로 시공되었답니다. 그럼 이제 모든 시공이 끝난 벤츠 지엘이 사백 쿠페 차량을 만나보시죠. 썬팅 시공으로는 후퍼옵틱 브랜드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필름으로 전면 삼십 퍼센트, 측면 십오 퍼센트, 열선 클래식 팔 퍼센트, 파노라마 선루프는 클래식 블랙 오 퍼센트 농도로 시공되었답니다. 저희 코카몰은 프리미엄 썬팅 전문점으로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가 상주하고 있는데요. 고객님이 썬팅 필름을 선택하시면 저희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가 일 대일 맞춤으로 시공을 진행합니다. 썬팅 시공 퀄리티를 보시면 도트나 열선은 물론 프리미엄 썬팅의 대표적인 예시인 shaving 작업까지 완벽하게 시공되었답니다.
PPF 시공으로는 고성능의 PPF 필름과 차종별 부위별 데이터가 만나 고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 벤츠 GLE 사백 쿠페 차량은 생활보호 PPF 시공으로 도어컵, 도어엣지, 트렁크 리드, 주유구 등등 시공 받으셨답니다. 여기서 주유구 피피에프는 모서리까지 보호할 수 있도록 필름을 안쪽으로 말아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막 코팅 시공을 보시면 일 대일 맞춤 시공으로 뛰어난 광택을 뽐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광택과 유리막 코팅 시공은 꼭 함께 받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벤츠 GLE 사백 쿠페 차량의 신차 패키지 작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코카몰은 신차 패키지 전문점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작업 말고도 다양한 시공이 있으니 전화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